이거예요?
네, 여기 있는 나무입니다.
오.
이번에 설명드릴 나무는 이 나무입니다. 이게 바로 이게 화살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이 나무 이름은 화살나무입니다.
<gasps>
네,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코르크 층이 있어요. 이게 화살 깃처럼 닮았다 해가지고 화살나무입니다. 음.
아, 화살 이렇게 꽂힌 것처럼 이런 모양이네요?
네, 그렇죠. 화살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화살나무입니다.
오.
이 나무가 이제 추위에도 잘 견디고 건조할 때도 잘 커서 가로수 밑이나 이런 데 조경용으로 많이 심고 있어요.
음.
저는 가끔씩 산에 가서 한 이, 삼 미터 되는 이런 화살나무를 보거든요.
음. <gasps> 우와.
그러면은 막 이렇게 커져 있는데 그런 걸 보면 또 새롭기도 하고, 이런 나무들은 근데 사 미터 이하로 자라요. 그래서 사 미터 이하로 자라면 키가 작은 나무라고 해서 관목이라고 부르거든요.
관목.
그래서 이 화살나무를 보면은 아, 우리가 지나갈 때 아마 오늘 집에 가시면서도 엄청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친구들한테 그래서 알려주기 좋은 나무입니다. 우리 화살나무도 만나봤으니까 또 다른 나무들도 한번 어, 만나보도록 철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가요.
네, 가보시죠.
<laughs>